안녕하세요. 제 얘기 좀 들어주세요. 저는 올해 결혼 30년 차가 된 평범한 주부입니다. 남편과는 크게 싸운 적도 없이 그저 묵묵히 함께 살아왔죠. 그런데 며칠 전 옷장을 정리하다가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. 남편 양복 주머니 속에 두툼한 봉투가 있었는데 거기엔 현금 뭉치와 오래된 은행 통장이 들어있더군요. 통장을 펼쳐보니 잔액이 무려 8천만 원. 더 놀라운 건 이 통장이 15년 전부터 조금씩 입금이 되어 있었고 거래 내역에는 제가 모르는 회사 이름들이 적혀 있었습니다. 저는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. 남편이 이걸 왜 숨겼을까요? 혹시 나 몰래 다른 가족이 있는 건 아닐까요? 아니면 저를 떠날 준비를 하는 걸까요? 아무렇지 않은 척 저녁상을 차리긴 했지만 남편 얼굴을 보니 더 복잡해졌습니다. 그동안 믿었던 세월이 한순간에 흔들리는 기분이었어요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당장 물어보시겠어요? 아니면 증거를 더 찾아본 뒤에 이야기하시겠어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들려주세요.